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이백칠십구 번째 시간으로 죽음과 재물에 대해서 십칠 탄 물에 빠져 죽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물에 빠져 죽는 꿈은 불에 타져 죽는 꿈하고는 완전히 반대죠. 이 꿈이라는 것은 죽는 꿈은 항상 끔찍하죠. 그러나 이것이 재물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밀하게 살피지 않으면 안 됩니다. 불은 훨훨 타고 양이기 때문에 위로 상승하기 때문에 태양과 같은 거기 때문에 양의 플러스적인 측면이고, 불에 타가 죽는다는 것은 내가 현재 아주 암울하고 모든 것이 고심에 찬 일들이 사라져 버리는 꿈이기 때문에 아주 부활이고 횡재고 아주 그 탄탄대로가 될 수가 있는데 반해서 물에 빠져 죽는 것은, 물은 맑은 물인데 맑은 물이라는 것은 아주 투명하고 모든 경영이 아주 어, 속이 들여다 보이기 때문에 아주 어, 명쾌하게 계산이 정밀하게 되어 있죠. 그러면서 물에는 모든 씻고 목욕을 하고 씻는 데는 아주 좋습니다만 빠져 죽는다는 것은 뭡니까? 내가 그 속에서 너무 투명한 경영을 하다 보니 오히려 망하는 수가 있죠. 물이 너무 맑으면 고기가 안 산다는 말이 있듯이 너무 맑으면 남에게 속이 다 들여다 보이는 것이죠. 우리는 기업이 투명하게 한다고 하지만은 다른 그 쪽에서 보면 부정을 저지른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자꾸 뭐 필요하면 사회에 기부를 내라, 뭐 안 그러면 지방 유지들이 자꾸 손을 벌리고 하는 경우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무저, 물에 빠져 죽는다는 것은 자기가 기업을 하면서 이것은 너무 투명하게 해서 오히려 물은 유통이 너무 흘러가 버리고 망하는 경우가 되는 것입니다. 불에 타 죽는 건 완전히 반대죠. 음. 물에서 헤엄을 치는 것은 또 반, 반대죠. 아주 그것은 내가 시원하게 내 몸을 완전히 식혀주는 역할이 되기, 과열된 것을 식혀주고 있다. 어, 근데 헤엄을 치더라도 위로, 위로 올라가는 것은 급류로 올라간다. 위로 올라가는 굉장히 힘이 들죠. 그러나 아래로 헤엄을 치는 것은 쉽죠. 여러 가지 이렇게 또 가로지르는 것도 또 어려울 수가 있지만은, 그러나 물에 빠져 죽는 것은 숨통이 막혀 죽는 거기 때문에 너무 투명하고 너무 내가 재물을 어떤 비축을 하지 않고 사업에 투자를 한다든지, 너무 나는 맑게 한다고 하지만은 어, 너무 내가 숨통이 조여오고 경제에 조여오기 때문에 이것은 아주 어, 좋지 않은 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은 좋은데 빠져 죽는 것은 좋지 않다. 내가 숨을 못 쉬기 때문에 불에 타져 죽는 것은 완전히 반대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음이기 때문에 맑은 음은 그래도 괜찮지만 죽어버리는 것은 좋지 않은 꿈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교통사고에 죽는 꿈에 대해 설명합니다. 감사합니다.